안녕하세요. 옥이네다육입니다. 네, 오늘은 겨울철 햇빛이 부족한 다육이 웃자라지 않게 하는 관리법에 대해서 한번 영상을 찍어볼까 합니다. 네, 겨울철이라도 햇빛이 부족하고 그런 장소에 있는 다육이라면 이 날씨가 추워도 웃자라는 다육이는 웃자라죠. 그래서 이 기온이 따뜻한 그런 때보다는 덜 웃자라지만 햇빛이 없다면은 또 웃자랄 것 같아요. 그래서 겨울철 베란다 환경에 따라서 웃자라지 않게 짱짱하게 키우는 그 관리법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려 볼게요. 제 베란다 다육이는 남동향이라서 햇빛이 그나마 깊숙하게 한 5시간 정도 그렇게 햇빛이 머무는 것 같아요. 그런데 또 자리에 따라서 그 햇빛이 이 1시에서 1시 반 정도의 그런 강한 햇빛 있죠. 오전에 약한 햇빛보다는 이 1시 때에 강한 햇빛이 많이 들어오는 그 장소에 다육이들이 짱짱하고 예쁘게 자라더라고요. 그래서 아침 햇빛은 은은하게 살짝 비치지만 오후에 12시 지나서 햇빛은 전혀 없는 그런 정리대에 있는 다육이들이 이 햇빛이 부족할 수가 있죠. 그 정리대가 여기 원형 테이블 요 장소에 있는 요 테이블하고 그리고 또 요쪽에 사각 콘솔 테이블이 여기 벽 쪽에 가려서 햇빛이 많이 없답니다. 그리고 또 요쪽에 원형 테이블 여기도 이 강한 햇빛은 조금 이 가을부터 겨울까지 조금 덜 들어오는 것 같아요. 이쪽 두 정리대만큼은 아니지만 이 강한 햇빛이 한 1시대의 햇빛이 요 장소에는 또 없더라고요. 그런데 또 요 장소에서는 이 그전에 또 햇빛이 은은하게 계속 머물고 있어서 그리고 또 창문을 조금 열어주면은 창가 쪽이라서 웃자람이 덜하죠. 그리고 또 햇빛이 없는 고기 요 바로 보이는 여기 정리대랍니다. 요렇게 다육이가 남동이 요쪽에도 이 한시대에는 햇빛이 다 사라지고 없죠. 그래서 이 베란다 정리대에 따라서 강한 햇빛이 그렇게 내리쬐어줘야 다육이가 짱짱하고 그렇게 웃자라지 않게 클 수 있는데, 이 정리대에 그러면은 그 정리대의 다육이들을 이 어떻게 물주기하고 물주기하는 그 다육이는 또 어떻게 관리를 해야 이 그나마 웃자라지 않고 겨울을 잘 보낼 수 있는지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려 볼게요. 그래서 요쪽에 어제 제가 다육이 이름을 불러주다가 요쪽에는 햇빛이 안 들어와서 제가 이 물 관리를 거의 안 하고 있었답니다. 그래서 어제 요쪽에 보초금이랑 옆에 아이를 제가 이름을 몰랐죠. 그 다육이 너무 오랫동안 안 쳐다봐서 다육이 이름도 잊어버렸다 싶은 생각이 들어서 이 다육이 잎장도 만져보고 하니까 다육이가 잎장이 바스락거릴 정도로 많이 말라 있는 거예요. 예, 그런데 이 그늘에 햇빛이 부족한 그런 다육이는 예, 이렇게 잊어버릴 만한 정도로 그렇게 있다가 물주기 한번 살짝 하고 예, 그렇게 해야 이 햇빛이 없는 정리대의 다육이들이 웃자라지가 않는답니다. 예, 그래서 요렇게 요 아이가 자보금이죠. 예, 어제 자보금 요 아이가 왜 이름이 갑자기 생각이 안 나는지, 생각이 안 난다 싶을 때에는 더 생각이 안 나는 거예요. 예, 그래서 영상을 찍고 나서 한참 생각하니까 예, 자보금 예, 요렇게 생각이 나더라고요. 예, 요렇게 한 번씩 이 기억이 안 날 때 요렇게 생각하고 생각하고 하는 그게 이 치매 예방에 참 좋다고 하네요. 예, 그렇게 기억력을 끄집어내는 예, 그런 게 참 좋다고 해요. 예, 그래서 자보금 어제 몰라서 예, 오늘 요렇게 또 보여드리면서 바스락거리 정도로 이 물이 고파 있길래 물도 흠뻑 주고 예, 그래서 햇빛이 없는 자리에 있는 다육이 오늘 요렇게 물을 주었으면은 일주일 동안 이 햇빛 관리를 해 주어야 된답니다. 예, 햇빛이 없는 정리대에서 물을 주었다면은 필히 한 일주일 동안은 햇빛 있는 쪽으로 햇빛 관리를 해 주어야 이 고다육이가 웃자라지 않고 겨울에도 기온이 낮을 때도 웃자라지 않는 것 같아요. 예, 다행히 제 베란다에서는 항상 한두 시까지 여기 베란다 바닥 있죠. 예, 바닥 쪽으로 계속 햇빛이 남아 있답니다. 예, 그래서 조금 수고스럽지만은 이 햇빛을 못 보는 정리대에 있는 다육이들 물을 주었을 경우에는 항상 2시간 동안 여기 바닥에 옮겨두면서 그런 관리를 해 주어야 이 다육이가 웃자라지 않고 그나마 예쁘게 예, 그렇게 키울 수 있는 것 같아요. 예, 그래서 자보금 오늘 물을 주었기 때문에 내일부터 계속 한 일주일 동안 햇빛 있는 쪽에 옮겨 다니면서 예, 그렇게 햇빛 관리를 해주면 된답니다. 예, 조금 귀찮기는 하죠. 예, 그러면은 집에 안 계시는 우리 이웃님들이라면 햇빛이 낮에 어느 쪽에 있는지 잘 살펴보셔서 아, 그 자리에 놔두고 이 또 출근을 하시면 되겠죠. 예, 그렇게 이 햇빛이 어느 곳에 드는지 그걸 한번 체크해 보셨다가 예, 물 준 다육이는 항상 그 자리에 두어서 햇빛 관리를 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예, 그리고 또 여기 또 물 준 다육이가 여기 13년 된 립스틱이죠. 예, 요즘 다육이 햇빛 쪽에 있는 다육이들이 물 달라고 자주 하는데 예, 요쪽에 정리대에 햇빛이 굉장히 많이 들거든요. 예, 그래서 그런 다육이들 위주로 분갈이 한지 최근에 했다든지 예, 그런 다육이 뿌리 활착을 위해서 한번 이 뿌리 흙에서 흔들리면은 물을 찾아서 챙겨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예, 그래서 립스틱을 보니까 예, 그렇게 조금 흔들려서 제가 예, 요 아이 물을 또 흠뻑 주었네요. 예, 흠뻑 주고 요즘은 이 화분 구멍으로 휴지되어서 남아있는 물을 조금 빼줘야 되죠. 예, 그렇게 하면은 한 50% 정도 물을 주는, 예, 그런 효과가 난답니다. 예, 그래서 립스틱도 그렇게 관리를 해주고, 그리고 요 아이 한번 보세요. 홍페페지요. 홍페페가 지금 새 뿌리 받고 있는데 어제 제가 홍페페 요렇게 보여드렸을 때 아주 못생겨졌죠. 홍페페를 적심을 해서 제가 이 꼬집기를 하고 했는데도 항상 한 줄기만 나더라고요. 예, 그래서 한 줄기 나서 자란 아이가 여기 있고 한데, 그래서 이 수형 관리로 안 되겠다 싶어서 제가 한번 큰 마음을 먹고 적심을 또 했답니다. 요 또 했는데 지금 자구가 지금 나올 기미가 아직 안 보이고 있는데 일단은 적심하면은 이렇게 보기가 싫죠. 예, 그리고 또 아래쪽에 또 색감도 이상하고, 예, 영 안 좋으네요. 예, 그런데 일단은 또 제가 큰 마음을 먹고 너무 또 위쪽으로 자라니까 휘청휘청거려서 어차피 또 수형도 안 예쁘고 해서 일단은 제가 큰 맘 먹고 적심을 했는데 요렇게 잘 자구가 나오는지 살폈다가 자구가 안 나오면은 또 요 아이 새 뿌리 받는 아이 요 아이를 또 잘 살려서 다음에 또 저기 같이 합식을 해주거나, 예, 그렇게 아래쪽이 풍성하도록, 예, 그렇게 만들어야 될 것 같아요. 이 베란다 다육이는 자칫하면은 이 봄부터 여름에 다육이가 웃자라기 때문에 그런 다육이들 잘 수형 관리를 해서 혹시 또 치마 입은 다육이는 또 아랫입장을 또 가위밥을 내서 또 줄기를 목질화 시켜서 그리고 또 통풍이 잘 되게 해서 잎장이 위로 그렇게 보이도록 그렇게 또 관리를 해 주어야 되고, 하나하나 다육이 쳐다보면서 그렇게 수형을 잡는, 예, 그런 겨울 관리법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예, 그래서 저도 가을부터 웃자란 다육이 적심해서 심어주고, 그리고 또 수형이 또 아래로 처진 다육이는 다시 깊숙하게 또 심어주고, 예, 그런 관리를 계속 해줘야 되는 그런 이 시기인 것 같아요. 예, 제가 그렇게 하는 이유는 베란다에 가을부터 햇빛이 많이 들어오기 때문에 봄에 그렇게 관리를 해주면은 곧바로 이 장마와 여름이 다가오니까 항상 건드리면 안 좋거든요. 예, 그래서 항상 그런 관리는 가을, 겨울, 초겨울 요럴 때 해주면은 다육이가 적응을 잘하는 것 같아요. 예, 그래서 오늘은 이 햇빛이 부족한 다육이, 여기 원형 테이블, 여기 사각 콘솔, 저쪽에 바로 보이는 곳에, 예, 그런 데 다육이들 웃자라지 않게 하기 위해서는 말라 죽지 않는 정도로 잊어버린 채로 그렇게 두셨다가 아, 너무 말라 죽겠다 싶을 때 그때 또 물 한번 주시고, 그리고 물 준 다음에는 또 햇빛 관리 일주일 동안 해주고, 예, 그렇게 해주면은 이 다육이가 괜찮은 것 같아요. 베란다 안에서도 이 웃자라지 않게 그렇게 키울 수 있는 것 같아요. 예, 그래서 지금 여기 흑법사가 요 반짝반짝거리죠. 예, 이틀 전만 하더라도 이 잎장이 윤기가 없고 아래쪽에 하엽도 굉장히 많이 졌었거든요. 예, 그런데 하엽 진 채로 제가 한 10일 정도 더 말린 것 같아요. 예, 그렇게 아주 최대한으로 말렸다가 제가 한 이틀 전인가, 예, 제가 물을 흠뻑 주었답니다. 흠뻑 주고 요 아이는 이 화분 구멍으로 휴지될 필요도 없이 금방 위덕이 마르기 때문에 그렇게 위덕이 물 주자마자 마르는 그런 정도로 말렸다가 물을 주시면은 햇빛이 없는 정리대 쪽에 있는 아이라도, 예, 그렇게 웃자라지 않는 것 같아요. 예, 다육이 또 이 품종에 따라서 특성상 또 하엽이 많이 지고 줄기가 이렇게 크는 거는 또 어쩔 수가 없죠. 예, 그런데 웃자란다는 이야기는 잎장과 잎장 사이가 느슨해져서, 예, 제가 느슨해지는 다육이 한번 볼게요. 예, 오늘 제가 요 다육이를 제가 또 물을 준 이유는 펜다드름이 이렇게 칸과 칸 사이가 이렇게 요게 웃자라는 거죠. 예, 잎장과 잎장 사이가 촘촘하지 못하고 잎장과 잎장 사이가 이 칸이 이렇게 사이가 많으면은 요런 아이가 웃자란 거예요. 예, 그래서 요런 다육이를 또 제가 물을 안 주면 안 되겠다 싶은 이유는 제가 계속 아래쪽에 하엽이 지도록 기다렸거든요. 예, 그런데 하엽이 안 지고 그래도 제가 물을 안 주는데 오늘 보니까 요쪽에 분지를 하려고 그러는 거예요. 예, 한 3도로 분지될 거가 요쪽에도 그렇고, 그래서 분지를 또 하게 되면은 이 너무 또 굶기면 안 되겠다 싶어서, 예, 제가 이 흙이로 제가 오늘 물을 주었답니다. 예, 요렇게 다육이를 관찰해서 이 분지하는 다육이나 그리고 저쪽에 우주목처럼 자구를 지금 달아내는 다육이는 또 물을 찾아서 챙겨 주어야 되죠. 예, 지금 우주목이 지금 자구를 지금 숭숭숭 내고 있잖아요. 예, 그래서 제가 며칠 전에도 제가 물을 주었더니 요렇게 위덕이 또 마르면서 이 물을 달라고 그렇게 하더라고요. 예, 그래서 요렇게 자구를 생성한다거나 또 분지하는 다육이들은 물을 고려해서 그렇게 챙겨 주셔야 될 것 같아요. 예, 그래서 제가 정리대 햇빛이 안 드는 정리대 다육이들은 이 웃자라지 않게 관리하는 방법은 최대한으로 더 오랫동안 말려서, 예, 물주기를 하시면서 물주기 하고 나서는 일주일 동안 또 햇빛 관리 그렇게 해야 되겠죠. 예, 그래서 이 흑법사 요 아이를, 예, 한 11시부터 저쪽에, 예, 놔두고 햇빛을 계속 받도록 그렇게 오늘 관리를 해 주었죠. 예, 그래서 저쪽에 로즈 흑법사도 지금 웃자라지 말라고 지금 이 물 말리고 있는 중이에요. 예, 지금 상태를 한번 볼게요. 예, 지금 윤기가 없죠. 예, 흑법사보다 윤기가 없고 요런 상태에서 더 말려야 된답니다. 예, 더 말리고 아래쪽에 또 하엽도 지게 하고 요렇게 많이 말리면서, 예, 더군다나 또 요 아이는 여기 햇빛이 많이 들어오는 자리죠. 햇빛이 많이 들어오는 자리라 할지라도 더 최대한으로 말릴 때까지 말려서, 예, 그렇게 물주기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예, 그래서 이 로즈 흑법사도 아직 지금 물을 안 주고 있죠. 예, 그래서 겨울철이라도 다육이 최대한으로 말려서 그렇게 물주기 하고 햇빛이 안 들어오는 다육이는 또 이 햇빛 관리하고 그렇게 하면은 겨울에라도 이 햇빛이 조금 부족하더라도 웃자라지 않는 것 같아요. 예, 그리고 또 요쪽에는 오비리데가 참 예쁘죠. 예, 그런데 오늘 제가 보니까 입장에 지금 요즘 추워서 창문을 잘 안 열다 보니까 이 베란다 기온이 낮에는 따뜻하잖아요. 예, 그랬더니 깍지가 잎장을 요즘 잘 살펴보시면은 깍지가 한 마리씩 그렇게 힘없는 깍지가 보인답니다. 예, 제가 요즘 다육이 쳐다보면서, 예, 지금 깍지를 그렇게 한 마리씩 잡아주고 있는데 그렇게 잡아주면은 다육이가 이 깍지가 번식하는데 이 번식하지 않도록 미리 미연에 방지해 주니까 괜찮은 것 같아요. 예, 그래서 오비리데 오늘 잎장에 한 마리가 위로 올라오고 있길래, 예, 잡아주었답니다. 예, 요렇게 지금 이 12월에 깍지 관리도 잘 해주시고, 그리고 또 햇빛이 많이 들어오는 다육이들은 또 괜찮지만은 햇빛이 없는 정리대에는 최대한으로 말릴 때보다 더 한 15일 정도 더 말리셨다가, 예, 그렇게 물주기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에둘리스가 지금 굉장히 예쁘죠. 예, 지금 이제 뿌리 활착을 잘해서 아주, 예, 예쁘게 분지도 잘하고, 예, 분지를 많이 했죠. 예, 요렇게 잘 예쁘게 잘 자라는 것 같아요. 예, 그리고 선버스트 철화도 물 주고 나서 생얼도 예뻐졌고 굉장히 예뻐졌죠. 예, 요렇게 지금 깍지를 안 생기게 해야 다육이가 건강하고 예쁜 것 같아요. 예, 그래서 요즘은 깍지가 있는지 그런 거를 제가 잘 살펴주고 있답니다. 예, 그리고 모건뷰티 요 아이도 약간 색감이 굉장히 예쁘게 물들어서 이 좋아라 하고 쳐다보는데 아래쪽에 이 주름이 많이 잡혀서 아, 물을 한번 챙겨 주어야 되겠다 싶어서, 예, 제가 모건뷰티 요 아이도 물을 챙겨 주었답니다. 예, 그리고 또 요쪽에는 예, 산타루이스가 이 날씨 기온이 내려가고 햇빛은 더 좋아지고 하니까 요렇게 굉장히 예뻐졌죠. 예, 산타루이스가 색감이 참 예뻐졌답니다. 예, 너무 예뻐졌죠. 예, 그리고 벤바디스도 요렇게 깊게 깊숙하게 팔 벌려 있던 아이 줄기 분리되지 않도록 요렇게 깊숙하게 합식해서 심어주니까 이제 제대로 적응을 잘해서 아주 예뻐진 것 같아요. 하엽도 살짝 보이지만 벤바디스는 하엽이 한 두세 칸 그렇게 졌을 때 물 주는 게 자라지 않고 예쁘더라고요. 예, 그래서 벤바디스도 지금 예쁘고, 그리고 오늘 부용도 살짝 이제 푸르딩딩 하던 게 많이 예뻐졌죠. 예, 요렇게 지금부터 더 빨갛게 물들 것 같아요. 예, 그래서 부용도 예뻐졌고, 여기 시트리나도 속입장이 참 예뻐졌죠. 예, 시트리나가 요렇게 오래 키우면은 꼭 아이보리 같죠. 예, 요렇게 아주 예쁘게 요 아이가 탈이 나기 전에 굉장히 예쁜 색감을 보여주었답니다. 너무 신비롭게 분홍빛 하면서 아이보리빛이 너무 예뻤는데 아주 우리 이웃님들께서 아, 다육이가 신비할 정도로 너무 예쁘다 색감이 그럴 때는 그 다음에 조심해야 된답니다. 예, 분갈이를 새로 해주거나 아니면은 그 다육이가 여름에 탈이 나지 않도록 예, 잘 보살펴 주어야 된답니다. 예, 제가 그거 그렇게 하고 나서 이 관리를 제대로 안 해주어서 이 몸체에 진물도 나고 예, 제가 죽을 뻔했죠. 예, 그래서 그해 가을에 잘 분갈이해서 예, 요렇게 다시 회복시켜 놓았답니다. 예, 그래서 예쁜 색감을 한번 봤으면은 그 다음에는 꼭 예, 가을에 분갈이를 해 주시든지 그 해 여름에 탈이 나지 않도록 잘 보살펴야 될 것 같아요. 예, 그래서 오늘은 이 햇빛이 없는 정리대에 이 흑법사랑 여기 또 여기 자보금, 군생, 예, 물 주고 난 뒤에 혹시 우리 이웃님들께서 또 그런 거 이 햇빛이 부족한 베란다라면 예, 물 주기 하셔서 아주 물 줄 때 한 더 말렸다가 물을 주시고 물 주시고 난 다음에는 일주일 동안 햇빛이 있는 자리 찾아서 햇빛 일주일 동안 보여주고 예, 그렇게 하시면은 이 겨울철에도 웃자라지 않는 것 같아요. 네, 영상 여기까지 찍을게요. 안녕히 계세요.